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대법원 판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바로 의과대학 정원 증원 관련 집행정지 신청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교육부 장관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과대학 정원을 이천 명 증원하기로 결정했어요. 이에 따라 각 대학의 정원이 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앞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일 보건복지부 장관이 의과대학 정원을 이천 명 증원하겠다고 발표했었죠. 이 발표에 대해 몇몇 신청인들이 효력 정지를 구하는 집행정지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서울고등법원은 이를 기각했죠. 신청인들은 이에 불복하여 대법원에 재항고를 했지만 대법원 역시 이를 기각했습니다. 대법원은 보건복지부 장관의 증원 발표는 행정청의 내부 의사결정에 불과하다고 봤습니다. 법적 효력은 교육부 장관의 증원 배정에 의해서만 발생한다고 판단했죠. 또한 증원 배정이 정지될 경우 공공복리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크다고 보았습니다. 이천삼십오 년에 약 만 명의 의사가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의대 정원 증원은 필수적이라고 본 것이죠. 이번 판결은 행정처분의 법적 효력과 국민의 권리구제 요건을 명확히 한 중요한 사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